제가 블로그를 할 때도 그렇고 인스타그램 1000까지 키울 때도 그렇고 그때 같이 계정을 키웠던 분들 중에 한 7, 80%는 지금 계정 운영을 안 하세요. 그리고 그때 같이 키웠던 분들은 대부분 1만을 넘겼어요. 그리고 각자의 방법으로 모두 수익화를 하고 계십니다. 아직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SNS는 레드오션 아니야? 하다가 아는 사람들이 내 거 보면 어떡해? SNS는 진짜 잘하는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아직까지 SNS를 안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SNS 시작하기 전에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완벽해지는 순간은 절대 오지 않아요. 성공한 SNS 크리에이터들의 공통점 하나는 일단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컨텐츠를 올려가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서 컨텐츠를 계속해서 발전시켰어요. SNS는 J커브라고 하죠. 대부분 이런 곡선을 그리거든요. 처음에는 느리게 성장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급성장을 하게 돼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이 급성장이 바로 앞에서 멈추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진짜 중요한 한 가지는 일단 시작하고 꾸준히 하는 거예요. 유명한 강사님인 정승재 선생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죠. 생각보다 아무나 열심히 하지 않기 때문에 열심히만 하면은 성공의 궤도에 오른다고요. 인스타그램이든 블로그든 하다 보면은 진짜 꾸준히 한 사람들은 결국 1만 원을 넘기고 수익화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SNS로 돈 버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계속해서 배우고 적용한다는 거예요. SNS는 계속 변화해요. 작년에 효과 있었던 게 지금은 전혀 반응이 없을 수도 있고요. 지금 반응 좋은 게 다음에는 또 반응이 없을 수도 있어요. 저도 지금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 스레드를 모두 하고 있지만 처음부터 잘했던 건 아니에요. 지금도 더 잘 만들기 위해서 벤치마킹도 하고 트렌드 공부도 하고 알고리즘도 파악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컨텐츠들은 이런 느낌이었어요. 생각보다 정말 별거 없죠? 솔직히 말해서 <laughs> 부끄러울 정도로 퀄리티가 낮죠? 그렇지만 중요한 건 시작했고 꾸준히 했다는 거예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SNS를 시작할 때 완벽해질 때를 기다려요. 카메라도 좋은 거 사고 장비들도 좋은 거 사고 계속 혼자 연습하고 다른 사람의 강의를 엄청 열심히 듣죠. 그래서 정보를 엄청 모으죠. 그렇지만 정보를 모으고 좋은 장비를 산다고 해서 그게 완벽한 때가 되진 않아요. 항상 새로운 시도를 하고 그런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실패해도 어쨌든 계속 한다는 거예요. 어떤 콘텐츠를 올렸을 때 반응이 없다고 그만두지 않아요. 저도 때때로 콘텐츠 올리고 나서 반응이 없으면 좌절할 때가 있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사람이니까요. 그래도 어떤 문제 때문에 반응이 없었을까? 어떤 게 조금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지 못했을까? 이런 부분을 계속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문제점을 스스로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조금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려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면 안 되고요. 실패를 자주 경험해서 더 많은 성공을 쌓는 그런 경험을 만들어야 돼요. 완벽한 시기, 완벽한 컨텐츠를 기다리느라고 아무것도 올리지 못하는 것보다는 부족하더라도 꾸준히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발전시키는 게 더 빠르게 성장하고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길이에요.
하루아침에 성공하는 사람은 정말 없더라고요. 매일 조금씩 콘텐츠를 만들고 소통도 하고 하다 보면 어느새 팬층이 생기고 그 길이 바로 수익화로 가는 길이 될 거예요. 지금 현재 여러분이 가진 장비와 그 실력으로 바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해보세요. 시작하고 꾸준히 하다 보면 기회는 아주 빠르게 찾아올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하고 있는 SNS 플랫폼별로 특장점을 조금 소개해보고 어떻게 수익화하면 좋은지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 내용이 궁금하다면 지금 구독도 미리 해두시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볼 수 있겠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